안녕하세요. 무일푼 일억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쿠팡 파트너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쿠팡 파트너스, 말 그대로 쿠팡. 쿠팡에서 이제 파트너스를 맺어 저희들이 물건을 파는 거에 대해 가지고 홍보를 해주고 그 홍보를 해준 대가로 돈을 가져가는 방식입니다. 자, 쿠팡 파트너스 네이버에 쿠팡 파트너스를 검색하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제휴 마케팅이라고 보이십니다. 제휴 마케팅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어, 쿠팡 파트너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 안에서 이제 회원가입을 하거나 원래 기존에 있는 아이디를 써가지고 여기 있는 링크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이용할 수 있고요. 쿠팡 파트너스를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면 두 시간 일해서 백만 원 버는 쿠팡 파트너스 왜 안 해? 뭐 이런 여러 가지 문구들이 뜹니다. 뭐 백팔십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러면 이 진짜 쿠팡 파트너스를 하면 어, 돈 이렇게 버는 건가? 정말 정말 궁금하시죠? 이거 이렇게 하면 돈 벌까요? 근데 벌 수는 있겠죠? 이 사람들이 벌었다고 하니까. 근데 저는 일반적인 견해에서 저희들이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쿠팡 파스, 파트너스 이제 하는 법에 대해서 일단 얘기해드리면, 쿠팡 파트너스를 하는 법은 이제 제가 추천하는 거는 흑회장님 이거 쿠팡 파트너스 이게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일 탄, 이 탄, 뭐 삼 탄, 사 탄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네 개를 시청하시면은 무리 없이 쿠팡 파트너스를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뭐 내용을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쿠팡 파트너스에서 이제 회원가입하는 법 해서 링크를 만드는 법부터 시작해 가지고 링크를 하고, 여기서는 트위터를 활용하더라고요. 트위터를, 트위터를 활용합니다. 일반적으로 트위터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어, 카카오 뷰도 씁니다. 카카오 뷰를 쓰거나 아니면은 세 번째로는 그 네이버 블로그를 쓰죠. 근데 대충 네이버 블로그가 좀 많은 상당을 차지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뷰를 쓰고 있어요. 카카오뷰에서도 이제 수익이 나는 그 방식이 있기 때문에 카카오뷰가 저는 가장 적합하다 생각해서 카카오뷰를 쓰고 있고, 네이버 블로그는 이게 프로모션이라는 게 있는데 프로모션을 할 때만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 하고 있지만 트위터도 저도 하고는 있지만 이 방식은 사실 이 영상에 다 보면 트위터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만 이거랑 이것도 접목을 할 수 있고요. 제가 다음에 이거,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제가 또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카카오뷰와 이제 쿠팡 파트너스를 제가 협약해서 쓴 결과, 어, 천구백팔십구 건의 클릭을 하고 구매 건수 이십사, 팔십육만 칠천삼백오십 원, 수익은 이만 육천삼십 원입니다. 자, 전환율은 일 점 이일 퍼센트죠. 자, 요 금액의 삼 퍼센트가 지금 제 수익이 된 거예요. 보시면은 삼월 십삼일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고요. 약 한 달이죠. 한 달인데 제가 이거 시작한 지 이제 삼월 달쯤에 시작한 것 같은데, 어, 한 요 정도 수익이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아예 수익이 안 나오는 것보다 만 원이든 삼만 원이든 좀 나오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죠. 사실 저도 이게 뭐, 뭐 수익률에 대해서 뭐 크게 뭐 아까 영상에 봤듯이 뭐 백만 원, 백팔십만 원, 뭐 삼백만 원 이런 건 아니지만 요 정도 수익만 나와도 솔직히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평균적으로 시간은 삼십 분 정도 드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그, 어, 내용이 이십 개 정도 제가 올리는데 평소에 어, 이거 기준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카카오뷰에다가 제가 이십 개를 올려서 한 요 정도 수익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건데, 어, 이렇게 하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려요. 근데 뭐 이렇게 길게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진짜 좀 잘 나가는 거 그냥 몇 개만 올리셔도 돼요, 하루에. 그냥 저는 그냥 이십 개가 목표라서 이십 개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가장 요즘에 그 영상 찾아보시면은 좀 시간 낭비하는 거 좀 별로이실 것 같아서 제가 그 유튜브나 이런 걸 찾아봤을 때 뭐 수익을 많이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적어 놓은 것 중에서 공통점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제품을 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뭐 천 원짜리를 파, 천 원짜리 열 개 팔면 만 원이죠. 만 원인데 이거 삼 퍼센트 하면 삼백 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자제품이 유리하다. 전자제품이 워낙 고가기 때문에 하나만 팔아도 좀 많은 금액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가의 제품이 팔리면 유리하다. 이게 같은 맥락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데 돈을 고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이걸 제일 많이 합니다. 이벤트 프로모션 필수. 이게 뭐냐면요, 지금 이제 사월 십오일까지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 사전 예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이제 이벤트성 프로모션이 뜹니다. 예를 들면은 그 친구 추가를 통한 프로모션도 있어요. 이게 뭐 일 퍼센트씩 수익 더 주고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거는 그 쿠팡 파트너스 홈페이지에 가가지고 보시면은 이런 공지가 한 번씩 뜹니다. 뭐 지금 따끈따끈한 공지는 이거고요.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 이제 프로모션에 대해서 파는 겁니다. 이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아이패드가 한 백만 원 정도 하는데 한 대만 팔아도 삼만 원의 수익을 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는 목숨을 걸고 글을 적어요. 무슨 말이냐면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거에다가 정말 열심히 글을 써요. 이거, 이거 하나라도 팔면은 이게 삼만 원을 버니까. 그래서 보통 그 이제 네이버나 이제 유튜버에서 이제 도-, 고수익을 냈다 하면은 다 이 방법을 씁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이런 프로모션을 통해서 돈을 가장 많이 법니다. 평소에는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평균적으로 저는 이제 수익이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한 달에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고, 이 프로모션은 제가 아직 제대로 못 해가지고 아직 제가 결과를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제가 또 결과가 나오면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좀 여러 가지를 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방법 다 해보면서 어, 어떻게 얼마나 수익이 나오고 어떤 방식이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해 드리려고 제가 이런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완전 일반인이고 인지도도 일, 일도 없어요. 일, 아, 인지도, 이거 일반인 맞고요. 인지도가 일도 없어요. 일도 없잖아요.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일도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해가지고 그 유튜브나 이런 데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적극적으로 한번 실천해보고 뭐 수익이 얼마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또 뭐 다른 뭐 이제 뭐 사회적인 얘기, 예를 들면은 요즘에 대게 대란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약간 얘기해보고 싶기도 하고, 뭐 연애 얘기도 좀 하고, 좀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앞으로 좀 재밌는 얘기 또 다양하게 하려고 하니까요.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